자, 싸땡월드 추억을 불러일으키는 브금 월드컵.
후보 일 번은요. 더 너츠 사랑의 바보.
짝사랑하던 분들이 많이 해놨습니다. 뭔가 이제 그 나랑 일촌이 맺어지면 더 좋고 일촌이 아니더라도 그녀가 왠지 내 홈피에 와서 어?
어, 그죠, 그죠. 맞아요.
이 노래 듣고 자기한테 하는 노래인가? 이런 착각을 좀 불러일으키길 바라면서.
아, 하지만 다 헛된 바람이죠. 아무 생각 없습니다.
그렇죠.
상대방은.
아무도 그런 거 떠오르지 않고요.
그 뒤로 한 십 년이 흐르면 좋은 사람이라는 토이의 곡이 그 자리를 꿰찼지만 그 당시엔 요 노래였죠.
예. 예. 그렇죠.
<laughs> 요 계, 계보가 인형의 기사, 좋은 사람 이렇게 계보가 있잖아요.
음. 그렇죠.
그 원류를 할 수 있는 곡이죠.
예. 그거 해놓은 분들 대개 어, 일주일 중에 한 나흘은 방문자 영.
짝사랑 실패. <laughs> 아, 너무 슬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이게 조금 아쉬운 게 게시글이나 또 블로그글 이런 것들은 자기가 들어가서 클릭하잖아요.
네네.
그러면 조회수가 좀 올라가는데 이거 아주 냉정합니다.
어머나. 안, 안 돼요?
본인이 들어가면 카운트가 되지도 않아요.
아, 그래요?
나는 하루에 한 열대 번씩 들어가는데 방문자 수는 항상 영입니다.
어. 음. 슬프네요.
예, 그 today 뭐 새로 고침 이런 것들 해가지고 조금 조작성으로 하는 분들이 있긴 했었어요.
어, 진짜요?
예.
그거 뭐라고 그렇게 숫자를 올리고 그래요? 외로워서 그래, 외로워서.
예. 자, 피티에스디 오니까 그만하라고 하신 분 있고.
내일 정형외과 많이 들어가시겠네요.
예. 자, 다음 후보.
후보 이 번은요. 엠씨 스나이퍼의 비케이 러브입니다. 네.
촉촉한 노래 같은 느낌이 아니라 되게 멋있는 노래거든요.
되게 모던하고 요즘 나온 것 같아요, 그냥.
그쵸? 예.
네.
그래가지고 이거 깔아놓으면 되게 미니홈피 사람, 그 관리자가 홈피 주인이 좀 세련돼 보이고, 그쵸?
힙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. 근데 그, 그 당시에는 뭐 그런 말은 없었지만
좀, 예, 되게 음. 느끼한 느낌이 전혀 없이, 어, 음.
그게 엠씨 스나이퍼의 곡과 리쌍의 곡이 좀 그랬어요.
하지만 그래도 방문자는 영. 예.
<laughs> 자기소개인가요, 지금?
방문자 영이 이제 몇 날 며칠 계속되면은 이제 참지 못하고 쓰는 그 편법이 하나 있습니다.
네. 뭔가, 뭔가요?
로그 아웃을 한 채로 내 홈피에 들어가면 <laughs> 방문자 수가 아, 한 개, 두 개 정도는 올라갈 수 있어요.
아, 뭐, 뭐 하는 거야? 피씨방 가가지고 가, 뭐, 뭐 들어가고 뭐 하다 보면
예. 하여튼 로그아웃 상태로 들어가면 그 아이피로는 일단 일, 이가 찍히기 때문에 예, 그거 이제 하시는 분들 가끔 있고.
뭐 하는 겁니까? 너무 자세한 경험담인 거 보니까 자기 얘기 아니에요?
그럼 아, 저는 이쪽을 하진 않았어요, 잘.
<laughs> 아, 그래요?
예.
어.
저 형 해봤네. 추하다라고 하신 분 있고. 주작이 일상이었네.
너무 디테일해. <laughs>
아니 아니요. 그러니까 그렇, 그렇다는 걸 알고 있는 거지 제가 하진 않았다. 예.
음.
저는 이 홈피를 제대로 관리하진 않았어요. 저보고 미니홈피 안 했다면서 왜 이렇게 잘 알지라고 하셨는데 아니 안 하진 않았어요.
거의 뭐 지금 자기, 자기소개서인데요?
근데 그걸 막 역시, 열심히 관리하거나 친구가 엄청 많거나 그러지 않았었고 그냥 약간 개인 사진 몇 개 올렸다가 그냥 접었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왜 아무도 영. <laughs> 아, 영.
영은 뭐 많이 예.
<laughs> 그래서 아, 그래요?
영 경험은 많죠. 예. 그리고 이제 아는 친구들끼리는 좀 파도 타기가 되는 상황이었으니까 친구들이 안 들어오면 영이 영의 행진.
다들 이렇게 좀 안 보고 좀 써주고. 아, 그렇군요.
예.
미니, 미니 홈피도 좀 꾸미셨어요?
예?
미니 홈피 좀 꾸미셨어요?
미니홈피 꾸미진 않았어요.
아, 그래요?
예. 영방문. 예.
그렇군요.